오늘은 지금 당을 아주 곤혹스럽게 하고 있는 이 경선 룰에 대해서 저의 제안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이 배포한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한 당내 결선 투표 제도를 제안합니다. 먼저 예선에서 1, 2위 후보자에 대해서 결선 투표를 도입해야 합니다. 1위와 2위 후보자는 대의원과 당원으로 구성된 선거인단을 대상으로 권역별 순회 투개표 방식을 통해서 결정하는 방안입니다. 대선 후보 최종 결정 시에는 대의원, 당원, 국민선거인단 및 여론조사 결과를 현행 당원 당규에 있는 2대 3대 3대 2의 비율로 합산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사항을 보완해야 합니다. 대의원과 당원, 선거인단을 50만 명으로 확대할 것을 제안합니다. 대의원, 당원, 국민선거인단 여론조사 시에 각각 젊은 층 45세 이하를 의미합니다. 비율을 50%로 반영해야 합니다. 이것의 근거는 현재 대한민국 총 유권자 중에 45세 이하의 인구 비율이 약 50%입니다. 아울러서 대의원, 당원, 국민선거인단, 여론조사 각각에 대해서 지역별 유권자 수 비율을 정확히 적용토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결선 투표로 가는 여러 가지 보완사항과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경선 시기는 올림픽 이후에 시작해서 9월 말까지 예선, 10월까지 결선 투표를 완료토록 하는 일정을 제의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당원 명부 유출 사건으로 인해서 당이 아주 곤혹스러운 상황에 있습니다. 선거인단에 포함될 대의원 및 당원, 그리고 국민선거인단의 모집 및 관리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임해서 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것은 현재 당원 명부 유출에 따른 이 당내 문제를 최소화하면서 선거인단의 객관성을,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으로서 제의합니다. 그 별첨으로 결선투표 방식에 대한 그 과정을 표로 제시하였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면 우선 예선을 권역별 순회 투표표로 하되 거기에는 대의원 20%, 당원 30%입니다. 결선은 예선에서 1, 2위를 TV 토론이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국민선거인단과 여론조사를 통해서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특징은 현행 당원 당규를 최대한 존중하면서 관심이 있는 국민들의 참여를 늘리는 개방형 경선제도입니다. 아울러서 예선을 통과한 2명의 경우에 사실상 완전 국민 경선에 거의 가까운 국민선거인단과 여론조사를 통해서 최종 후보를 확정해 나가자 하는 뜻에서 현재 당내에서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 경선 룰과 관련된 의견들을 최대한 감안해서 제가 제시한 것이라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뵙고 11시에 황우여 당대표와 만나기로 되어 있습니다. 황우여 당대표를 만나서 이 안이 반영되도록 적극 설명하고 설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